자, 오십 쪽에 이십삼 번 다시 한번 봅니다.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서로 다른 두 근이라고 했어. 알파, 베타. 그리고 이게 주어진 조건이에요. 이랬을 때 이 값을 구하래. 그럼 우리는 근이라는 거는 대입하면 성립하는 값이니까 알파를 대입해도 영, 베타를 대입해도 영. 그럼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이 차 방정식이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그럼 이걸 전개하면 이래 되는데 너무 길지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에프 투 나누기 에프 제로니까 에프 투 나누기 에프 투 뒤에 있는 요 이 차식을 G라고 놓는 다음에 에이지 투 나누기 에이지 제로. 그럼 이 차의 계수는 관심이 없고 이거 나누기 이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첫 번째 방법은 두 개의 식인데 문자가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면 쟤를 연립하면 알파 베타를 구할 수 있어요. 구해서 그럼 두 근 구해지니까 이 차 방정식 두 해가 나올 거 아니야, 그죠? 그럼 거꾸로 방정식을 만들 수 있겠지. 어, 그런 다음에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저 식을 적당히 조절하는 거예요. 빼봤어. 빼니까 식이 쭉 해서 요거의 식이 한 개 나와요. 요까지가 돼서 곱해서 영이 되면 얘가 영 또는 얘가 영인데 알파 베타는 다른 거니까 뒤에 값이 영이 돼야 돼. 그러면 이제 일 번식이나 이 번식 아무거나 한 문자로 정리를 하잔 말이에요. 그래서 베타는 해서 대입을 일 번식에 대입하면 알파에 관한 식이 나오고, 알파는 해서 이 번식에다 대입하면 뭐야? 베타에 관한 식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는 베타는 해서 일 번식에 대입을 하니까 요런 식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게 알파에 관한 몇 차 방정식이야 지금?
이 차 방정식이에요.
이 차 방정식이죠. 이 거꾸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야. 어떤 x가 이 차 방정식이 있다. 최고차항 계수 나오면 이 모양이 되고 이런 모양이 되는데 알파 제곱 p 알파 플러스 q는 제로 이 모양이라는 거는 또는 이 모양이라는 거는 이거의 두 근이 누구라는 얘기예요?
실,
알파 베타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 되는 거죠.
네.
거꾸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영이구나라는 말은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 됐죠?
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에프엑스를 찾아낼 수가 있는 거다. 그래서 다음에서 대입하는 거예요. 됐죠?
어,
자, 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은 이것도 아, 이십사 번은 해설지처럼 풀어도 되고, 아까 전에 이 차 방정식이 근의 분리 문제 어떻게 한다고요?
그,
하나곱
축경.
축경이 있었죠. 그걸로 풀 수 있어요. 그걸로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제 정리하는 동안에. 빨리 해봐요.
네.
두 번째 방법으로.
네.
자, 봅시다. 쌤하고. 어, 얘가 x가 이차 방정식이지.
네.
자, 이걸 에프엑스라고 놓으면 이제 이 함수가 되는 거죠. 어떻게 생겼어, 그래프가?
볼록하게.
아래로 볼록이죠?
예.
네. 아래로 볼록.
하나의 양의 실근을 갖는다 이랬죠.
네.
적어도 하나의 양의 실근, 적어도, 그죠? 그럼 적어도 하나의 양의 실근이라는 말은
X축을 겹치거나 겹친다고 하면 안 되지.
적어도, 적어도는 우리 순수 한국말이지만 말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적어도를 다르게 표현하면, 그렇죠.
최소한.
최소한 양근 하나는 가져야 돼, 그죠? 그건 뭐야?
네.
최소이거나 영보다 크거나 같다.
아니, 다르게 좀 표현하자면 말이에요. 다르게.
그냥 한 개, 한 개거나 두 개.
최소한
아닌데.
양근이 최소 한 개는 있어야 된다.
네.
이 말이죠.
네.
양근이 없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양근 하나가 있어야 된다. 최소 한 개. 몇 개라도 된다.
두 개.
두 개라도 된다. 그러니까 뭐야? 이거라도 되죠. 또
위로 가도 되죠.
저 아래로 가도 되죠. 위로 가도
아래로 가도 되죠.
완전 밑에 가도 다 되잖아.
이래도 되죠.
네.
이래도.
돼요.
되죠.
이래도 되죠.
네.
네.
맞아?
네.
어.
그 대신 위로
근데 이러면요.
안 돼요.
네? 되는 거 아니야?
안 되지. 당연히 안 되는 거 아니야?
왜 되는데?
왜 되는데 그래?
아, 안 되는 거야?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어?
이거는
아, 양의 실근이구나.
안 돼요.
안 되죠?
네.
국어가 안 되니까.
<laughs> 양의 실근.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돼요.
돼요.
되죠?
돼요, 돼요, 돼요.
네.
이것도 되고.
돼요.
네.
이거는
돼요.
안 돼요.
돼요.
왜?
안 되는, 안 되죠.
안 되지.
안, 안, 응?
양의 실근이랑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근데 위로 가면
자, 그럼 이제 보세요.
아니, 만나지 않았어.
만나는 해가 없. 음.
양, 양이 아니에요.
영에서 만나요. 영에서.
근이 없잖아.
X축에서 만나는 게 없잖아.
아니, 조용히 해봐. 니들이 설명하려 하지 말고.
아, 근.
뭐
최소한 하나의 영보다 큰 값이 있어야 된다. 그죠?
네.
맞아요.
음. 얘는 없지, 아예.
네.
네.
얘는 한 개, 얘도 한 개.
네.
얘는 없고.
네.
얘는 안 돼. 그치?
네.
그럼 우린 이걸 이렇게 그래프를 다 그리니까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기준을 뭘로 잡을까?
네.
판별식이요.
아니, 그러면 양의 실근.
경계면, 아니, 경계, 경계.
축이네요, 축.
대칭축이죠.
네.
아,
대칭축이 이쪽에 있느냐, 여기에 있느냐, 오른쪽에 있느냐, 세 가지로 나누는 거야.
오른쪽에 있는.
네.
그래서 첫 번째, 대칭축이 영보다 작을 때. 두 번째, 대칭축이 영일 때.
대칭축 어떻게 되는
대칭축이 영보다 클 때.
대충
대칭축이 영보다 작으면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네.
그럼 최소한 양근 하나를 가져야 되니까 이렇게 돼서 누구만 따지면 돼?
실수.
정.
경계 에프 영이 뭐면 돼?
양음수.
예?
예?
에프 영이 음수죠.
음수. 맞죠? 아니요.
요거 계산하면 되겠죠? 두 번째
에프 영이
에프 영이 요 자리가 에프 영 아니야.
음.
와이절편.
아.
음, 음, 음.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중학교 전부 다 검정 고무신이죠.
예.
네?
자, F, 대칭축이 영이다.
<laughs>
예.
여기 있다는 얘기지?
예.
네.
그러면 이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이것도 안 되죠?
안 돼요. 네.
그럼 무조건 이래야 돼, 그죠?
네.
네.
그럼 얘도 뭐야? 에프 영이
영이 영보다
영보다 작다.
영보다 작다. 이렇게.
음.
이번에는 대칭축이 영보다 크다. 여기 있잖아요, 그죠?
네.
다 되는, 아니다.
자, 이거는 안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쭉 내려가서 이거는요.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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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요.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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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죠.
네.
네.
그럼 이번에는 대칭축이 아니라 뭐예요?
한, 꼭지점.
요, 요 점을 뭐라 그러죠? 이차함수.
중간.
꼭지점, 그죠?
꼭지.
요 점.
꼭.
꼭지점의 y좌표가?
꼭지점 좌표가 아, 영보다 작아야
y좌표, y좌표.
영보다 작아야 돼요.
돼요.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그렇죠.
어, 선생님, 근데
꼭지점의 y좌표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영?
네.
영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 X.
중근.
그렇네.
서로 같은 두 양근을 갖죠.
네.
그러니까 최소한 하나의 양근은 같지.
네.
아, 이해했어요.
자, 그래서 대칭축을 찾아봅시다.
경. 그럼 경우가 잘 생각이.
대칭축의 방정식은 x equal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네.
m이네, 그죠?
네.
자, 그래서 m이 영보다 작을 때 에프 제로는 영보다 작다.
M이네.
에프 제로가 누굽니까?
그 Y절편.
마삼, 마삼 M 마이너스.
이래 되죠?
네.
이항하면 삼 엠이 마이너스
오.
삼분의 오보다 크다, 그죠?
네.
에.
그럼 m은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 이래 되는 거죠?
네.
됐어.
음.
그 다음에 여기 대칭축이 영일 때죠. 영일 때는 m이 영일 때야, 그죠?
네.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오는 영보다 작다. 성립해야 하네요.
안 해요. 아, 해요.
성립하죠?
네.
네.
그러면 m equal 영 들어가죠? 그 다음에 대칭축이 영보다 크다니까 m이 영보다 클 때죠.
예.
자, 꼭지점의 y좌표라는 거는 어떻게 구하더라? 구하더라?
그 x
저거요. 마이너스 m 제곱.
x에다가 영 대입하면
아, 네.
이게 y좌표죠?
네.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는 거잖아.
맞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m제곱
아, 네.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그쵸? 자, 최고차항에서 음수 나왔어요. 그럼 양수를 만들기 위해서 이항하면 m제곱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오는 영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이래 되죠.
네.
m이 양수만 한다 그랬지?
네.
네.
삼의 부호 바뀌었어요.
네, 둘 다 마이너스예요. 원래 다 마이너스.
잠깐만.
네.
아, 저 마이너스였네요. 어, 그럼 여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되겠다, 그죠?
네.
이래 된 거죠?
네.
음. 자, 이거는 언제나 성립해야 돼.
안, 어, 안 해요.
음, 해요.
아, 아닌데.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네요.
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 이거 판별식 쓰면 어떻게 돼?
허근 아니야?
정, 정수영.
아, 아, 성립 안 해요.
혹은, 아니, 허근, 허근.
판별식 쓰면 음수 나오죠?
네.
네.
그럼 허근이라는 얘기지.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명제야, 명제가 아니야?
명제가 아니죠.
이게 아니에요.
영재죠.
명제, 거짓인 명제네요.
명제조, 명제조.
참인 명, 거짓인 명제네.
거짓이 명제지 아니야?
뭐라노?
얘는 명제야, 아니야?
명제,
영재죠.
명제죠. 참명제야, 거짓명제야?
거짓 명제.
거짓 명제.
네.
아, 잠깐만. 참명제, 파- 참명제. 어?
거짓 명제.
아, 맞, 어, 맞죠.
참, 맞지, 허근이잖아.
호근이면 거짓이잖아.
야, 야들이 큰일 났다.
이차함수가 안 되네.
참 제곱 하면.
무조건.
이걸 y를 하면 아래로 볼록인데 m축과 안 만나잖아.
그러니까 참이죠.
그건 참명제지. 왜 거짓이야, 이게?
음,
네.
그러니까 모든 m에 대해서 얘는 다 성립하지.
네.
따라서 여기서 m이 영보다 크기만 하면 되는 거죠.
예.
네.
영이 정도 되죠?
예.
그럼 이 세 개를 합집합해야 돼, 교집합해야 돼?
그, 합쳐서 해야죠, 이거는.
교집합. 예? 왜?
동시.
네.
대칭축이 음수, 영, 양수 따로따로 나눴잖아.
네.
네.
일 분단, 이 분단, 삼 분단 따로따로 했잖아. 그게 합집합이야, 교집합이야?
아, 합쳐야겠네.
합.
합집합이죠. 그래서
예.
일부터 삼까지에 의하여. 자, 요거 성립하죠?
네.
요것도 성립하고 요것도 성립하죠?
네.
그럼 m의 범위는 뭐가 돼요?
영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아니지. 이거지, 이거. 이게 끝이죠.
아.
양수는 무조건 성립하잖아.
아하. 맞네.
영이라도 성립하죠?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성립하죠.
아, 그럼 이게 끝이?
얘지.
네.
네.
근데 뭘 구하래? 정수 m의 최소값 구하라 그랬죠?
네.
정수 m의 최소값이니까 사실은 벌써 여기서 여기는 m이 양일 때 하고 영일 때니까 여기서 벌써 정수 m의 최소값은 얼마야?
마이너.
마이너스 일 나오죠?
네.
네.
어.
음,
그래서 정수 m의 최소값은
마이. 아, 마이,
어,
너네가 학교 시험 같으면 여기서 바로 끝내야 돼.
네.
알겠습니까?
예.
근데 이제 서술형이다. 그러면 이렇게 다 써야 되겠죠.
뭘 끝내요, 쌤?
그러니까
답을 찾기 위해서.
아, 저 I, I 첫 번째 것만 하고 안 한다고.
자, 그 다음에 오십삼 쪽입니다.
어, 뭐요?
아, 너네가
아, 안 돼.
이참수가 안 되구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이거 또 도형 가지고 또 막 하겠다.
아, 뭐라고?
자, 쌤이 여기 어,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보세요.
네? 재밌겠다.
아,
아.
서민스커.
그래프 그려보세요. 그래프.
껌.
자, 한 개당 이십 초.
예?
문제도 안 썼는데요.
한 개 대 이십 분, 일 분 만에 다 해요. 아니, 사십 초. 아니다, 팔십 초.
그래프 그리는 거야?
아,
어?
잠깐만.
그,
꼼수 부리지 말고, 참. 네 공부 네가 해야지, 임마. 나눠서 네 두 개, 내 두 개 하자 이러면 안 되지. 방정식과 부등식과 함수는 같은 거다.
네.
자, 보세요.
예?
엄연히 다르죠.
잠시만요, 선생님.
이건 뭐예요?
방정식이 아닌
X에 관한 일, 삼.
방정식이죠.
네.
이거는요?
부등식이요.
네.
부등식.
함수.
이건 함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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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에다가 이걸 y라고 쳤어요. 이 세 개는
함수네요.
같다.
같은 함수예요.
다 똑같은 도형이지.
네.
그림이에요.
어떤 도형이야?
직선. 직선.
직선이죠.
아,
네.
기울기 얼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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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절편이
마, 일.
마일.
이퀄.
네? 아, 맞구나. 어, 아니잖아.
예?
아니잖아.
예?
아니잖아. 아니잖아.
그지?
예?
쌤, 쌤, 쌤.
쌤, 아니에요.
맞다며.
제가 잘못 봤어요.
마이너스 일이.
y절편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일.
일.
어, 절편이 일이 돼버렸어.
난 아예 생각하는데 옆에서 제가 하니까, 어? 이러길래.
막 뭔가 이상하다 했는데.
쌤, 쌤이 해서 맞은 줄 알았지.
아, 네.
이거지?
네.
부등식이 그 범위로 주어진 거죠.
이거지?
네.
네.
근데 우리가 방정식은 요거 풀면 x는 일이잖아.
네.
네.
x가 일이 되는 거는 y가 얼마가 될 때?
영.
영이 될 때.
영이 될 때. y가 영이 된다는 x축과의 교점이죠.
네.
x축과 교점 x 좌표 값이 방정식의 뭐라 그래?
해.
근.
예, 실근이라고 그러잖아.
음.
알겠어?
네.
네.
음, 방정식 해를 전부 다 x축과 교점은 아니잖아. 허근도 나오니까 실근이라고 그래. 그럼 얘는 요거 풀면 x는 일보다 크다 그래.
네.
네.
그러면 누가 영보다 클 때 얘기하는 거야?
Y.
Y가.
y가 영보다 클 때. 그럴 때 x 범위죠.
네.
y가 영보다 클 때 x 범위. 다시 말해서 그래프 x축 위쪽에 있는 그래프의 x 범위가 되는 거지. 요 범위의 x 범위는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요 함수라는 거는 요 직선에서 아무런 정의에 의해서 아무런 말이 없으면 x는 모든 실수 다예요. 이거 전부 다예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x가 영부터 이까지다 이렇게 주어지면 영일 때 마이너스 일이고 이일 때 얼마야? 일이 되잖아.
네.
네.
그때 요 선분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봐. 방정식이나 부등식이나 함수나 이꼴 y라고 써버리면 전부 다 뭐예요? 다 똑같은
도요.
직선.
직선이잖아, 얘는.
네.
네.
그럼 이게 일 차가 아니라 이 차로 나오면 똑같은 포물선이 되겠지.
네.
네.
삼 차로 나오면 또 삼 차 함수 곡선이 될 거라고, 그치?
네.
네.
그러니까 방정식이나 부등식이나 함수나 뭐만 할 줄 알면 다 끝나요?
그릴 줄 알면 되죠.
그리 도형을 그릴 줄 알고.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끝나는 거지.
예.
이걸 생각을 해야 되지. 생각 안 하고 머리 쳐박고 막 계산만 하려고 그러면 육십 점, 십 점에서 머무릅니다. 구십 점 이상 못 올라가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방정식이나 부등식이나 함수나 그 본질은 똑같은 거다. 방정식 문제지만 우리는 부등식으로 풀어야 될 때가 있고, 부등식 문제지만 방정식으로 풀어야 될 때가 있고, 방정식 부등식 문제지만 함수로 풀어야 될 때가 있어. 그건 문제마다 다 달라요. 알겠어?
네.
그러나 우리는 뭐만 할 줄 알면 끝이 나?
그릴 수 있으면
그래프 그리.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그지?
네.
네.
어. 그래서 고일 과정에서는 이 차밖에 안 나와요. 그래프 그리는 거는. 그럼 삼 차 이상의 다음 함수의 그래프는 미적분 원 가서 나와.
음.
알겠지? 그럼 그 전에는 일 차, 이 차일 때만 그래프 그리려고 하고 나머지는 그래프 그리려고 생각하지 말고 인수분해 하면 돼요.
네.
고차식은 어떻게 한다?
조립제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하는 거죠.
네.
그러면 끝이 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좀 쉬운 걸로 예를 든 거야. 일 차 방정식이니까. 방정식 문제든 부등식 문제든 함수 문제든 아까 근의 분리 문제든 뭐 근의 분리도 어차피 방정식 문제잖아. 그죠? 전부 다 뭐만 하면 돼?
그래프.
그래프랑 그래프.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된다. 됐죠?
네.
그래서 그 본질은 같은 거다. 그러면 우리가 일에 놓으면 y는 x에 관한 몇 차예요?
일 차.
일 차라고 함부로 말하면 안 되는 거죠.
A가 영이 아닐 때.
몰라요.
그지?
맞아요.
어.
어,
A가 영이 아니래야만이 y는 x에 관한 일 차식이죠.
네.
네.
그리고 여기에다가 y 대신 에프엑스라고 써버리면 이게 무슨 함수야?
일차
일 차 함수.
일 차.
그렇죠. 이게 일 차 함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일 차 함수는 A가 일 차의 계수가 뭘 뜻한다?
그, 기울기.
기울기죠. 그렇지. 그 대답을 할 줄 아네.
기울기
직선의 기울기. B가 뭐죠?
Y 절편.
Y절편.
어, 직선의 y절편. 너네 공통수학 이에서 절편 배웠죠?
네.
네.
절편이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만나는 절.
아니, 절편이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절편.
경계에서 만나는
절편.
절 끊고.
그,
절단을 내버릴 거구만.
그,
절편?
절편이 무슨 말이에요? 절편.
음.
끊고 편먹다.
무슨 부분, 부분, 어떤 부분?
편먹기는 뭐.
끈?
절자는 그래.
끊을 절.
끈을 절자야. 편은 조각이라는 뜻이야.
어.
아,
직선이 봐봐.
예.
직선이 여기 여기 집중하세요. 여기 끝잖아요. 여기에서 뭐야? Y축을 잘라내죠.
아.
조각내.
절단시키죠. 절단.
네.
네.
여기 X축을 절단시키죠.
오, 네.
그럼 요 X, Y축에 누가 절단돼서 나가요?
Y가 절단됐어.
마, 일.
마일이.
네.
여기는 일이.
일.
그걸 X 절편, Y 절편이라는 거예요.
음.
음, 네.
알겠어?
네.
그러면 이 차 함수가 이래 되면 절편이 몇 개 있어요?
두, 아니, 세 개 있죠, 세 개.
두 개요. 세 개요.
세 개 있죠. X절편 두 개,
맞아요.
Y 절편 한 개.
Y절편 한 개.
아,
네.
알겠어?
네.
그래서 너네가 이제 직선 배울 때 Y절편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영, 영, 영 대입.
X좌표에다 누구 대입한다? 영 대입하고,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는 Y에다 영
Y요.
Y도, 아,
대입한다고 하고 외웠잖아. 그리고 그렇게 외운 게 바보라니까? 그걸 외우는 게 아니라 절편이란 말 뜻을 이해를 하란 말이야.
다시 이해했습니다.
알았죠? 절단된 조각이라는 뜻이에요. 잘려나간 조각, 그걸 절편이라고. 물론 떡 이름에도 절편이 있죠.
네.
송편.
그 조각?
아하, 절편, 절편 네모난 거 있잖아, 그거.
절편, 절편 얘기하는데 왜 송편을 얘기해?
절편이랑 떡이.
몰라.
아, 아,
네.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해야지.
이렇게 그거랑
모르겠어요.
아니, 너네 진짜 몰라, 이씨.
송편하면 송편.
아니, 이거 평평하고 도장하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에 약간 무, 무늬를 넣기도 하고,
네네네. 네.
근데 요즘 떡을 잘 안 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먹잖아.
어,
떡을 잘 안 먹어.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어, 맞아, 맞아.
아니면 여기 꽃무늬를 찍, 찍기도 하고 다 합니다.
어, 맞아요.
꽃은 웬만하면 다
네, 절편
그 다음에
해먹는
맞돌이.
아니 그냥 이 쌀을 찧어서 있잖아요. 쪄서 찹쌀처럼 찹쌀하고 같이 섞어서 얘를 그냥
그 짜네, 짜네요. 처음에는.
때려요?
떡국 있잖아요. 떡국.
네, 맞아요.
떡국은 동그랗게 빼잖아요. 얘는 동그랗게 안 빼고 그냥 이렇게
네모나게 때리는.
네모 가래떡 아니에요?
좀
어,
이런, 이런 식이에요.
배고파졌어요.
맞아, 맞아, 맞아.
이런 식으로.
진짜 가래떡이랑 맛은 똑같아.
아, 얇, 얇게요. 오.
여기 약간 두껍하죠.
더 맛있겠다.
네, 진짜 맛있는데.
두껍하게 이게 절편이잖아요. 아니, 그거 맛있다는 그건 주관적인 거고.
맛있겠다.
그래서 이거를 잘라서 얼려서 얼을 얼려 놔뒀다가 나중에 해동시켜서 구워서 먹으면 또 맛있죠.
예?
네.
이게 절편이에요.
맞아요. 먹자.
뭐야?
그때는 뭐야? 떡, 떡이란 뜻이야. 떡, 떡편자야.
아, 송편도 그러면은 그거예요?
아,
소나무, 소나무.
편이에요, 편.
자, 여기 보세요.
면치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 이 차 함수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죠.
그 그릴 줄 알아야죠.
일반형을 나타내요.
아,
표준형.
표준형이구나.
이 차 함수는
아,
근데 일 차 함수 할 때 일은 일인데 이 차 함수 할 때 이는 왜 이예요?
뭐 이 써도 돼. 이 써도 돼.
진짜.
별게 다 불편하다.
네.
그건 나중에 개인적으로 문제. 이게 이 차 함수가 되면 A가 영이 아니죠.
네.
그러면 원래 얘는 이거였었지, 이거.
네.
네.
그럼 여기서 A가 영보다 클 때하고 영보다 작을 때가 있어요.
네.
A가 영보다 크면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요렇게 생겼고 이걸 아래로 볼록이라고.
위로 볼록. 아, 아래로.
영보다 작으면 이렇게 생겼죠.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오케이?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위로 오목, 아래로 볼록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그 표현을 쓰지 마세요. 그냥 어디로 볼록한지만 따지라는 거.
네.
오목을 같이 써버리면 돌아가는 거예요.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요 점을 뭐라 그래?
꼭지점.
그 다음에 얘를 중심으로 접으면
대칭.
대칭.
포개지죠.
네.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
대칭.
축대칭.
대칭축.
강
<laughs> 와, 진짜.
아, 진짜.
대칭축.
레전드.
요걸.
아니, 축대칭
알겠습니까? 그러면 얘를 이제 봐봐.
네.
요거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을 시키면 식을 어떻게 써야 돼?
Y
Y 빼기
X, Y는
마이너스 M
M
A, X 마이너스
는 A
플러스
N,
X 마이너스 M의
A X M의
N 전체
제곱.
제곱.
제곱 플러스 N.
이래 된 거지.
네.
네.
다 아는 거죠, 그죠?
네.
맞아요.
이렇게.
네.
그럼 이거의 꼭지점의 좌표는
조, 아니.
M, N.
M, N.
<laughs> M, N.
대칭축은요?
M.
M.
아니, Y는 M, Y는 M.
아, Y, X. Y, Y,
위
아니, 잠깐만.
X는 M 아니야?
X는 M이네요.
어.
이게 대칭축이죠.
<laughs> 네.
네.
오케이?
네.
그럼 꼭지점하고 대칭축만 알면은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데 까딱 잘못하면 틀린다.
저게 왜 이렇게 느린지 모르겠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오.
네?
마이너스 오.
네.
이래 되죠.
사,
네.
꼭지점이 얼마예요?
뿔삼이네요, 뿔삼.
네?
뿔삼이에요, 뿔삼.
네, 마, 마사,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사고, 마이너스 붙어있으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하면은 플러스 삼이.
뿔삼이요, 뿔삼. 뿔삼. 뿔삼, 뿔삼.
뭐하냐?
꼭지점 얼마예요? 이 콤마
삼.
아,
아래 볼록이에요? 위로 볼록이에요?
아래.
위로 볼록.
아래로가 아니라 위로.
아,
이래 됐죠.
네.
네.
그래서 누군가는 이렇게 껐단 말이야. 맞아요, 틀려요?
안 되죠, 안 되죠, 안 돼요.
아니에요.
어?
Y절편까지 따져야 돼요.
y절편을 무시했지.
네.
마이너스 일.
무식하죠.
y절편 얼마야?
참시.
마일.
마이너스니까 요렇게 그려야 돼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알겠죠?
예, 예.
아, 그래요는 뭐야, 그래요.
잠시만. 예?
그 다음에 전부 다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도 되고, 얘는 인수분해가 된대요.
아, 그래요? 잘못 들었네? 나오네요.
인수분해 되잖아.
네.
뭐야?
네.
잠시만.
그러면 x가 교점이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죠.
아, 삼 마이너스 일.
네.
이 차 계수가 양이죠.
네.
그럼 이렇게 그리면 돼요.
그럼 저게 이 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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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내분점이
우와. 우와.
알았어.
그거네.
네.
그러면 이 차 함수의 그래프는 기본이 뭐야? 완전 제곱꼴로 바꾸는 거죠.
네.
오.
첫 번째.
와우.
두 번째는요?
인수분해.
연습을.
완전 제곱꼴.
꼭 기억을 해야 돼, 이거.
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디까지 설명을 했느냐 하면 뭐 다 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쵸.
와우.
와우, 와우.
최대치가 마이너스
내일까지 A만 풀어오세요.
멋있다.
아, 네.
아니 근데 최대치 보니까
오십칠 쪽까지 알겠습니까?
헐, 미.
숙제
어, 뭐야.
오, 또 뭐야? 야,
네, 적은데?
숙제 오십칠 쪽까지 할 수 있죠?
네.
네.
너무 많아요.
내일까지요?
어.
예? 내일
여기까지는 곤란한데요.
아,
뭐
너무 적은데?
네.
저 머리 너무 아픈데.
나 리바
집 가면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저,
뭐? 나 가볼게. 가서.
뭘 집에 가. 약 하나 먹으면 돼.
저 머리가 너무 아파요, 진짜.
아니에요.